왜 이준석은 매력이 없느냐? 예를 들면 오늘 오전에 갑자기 혼자 신나가지고 홍준표 전 시장이 운영했던
아, 어떡해. 아, 그거.
청문홍답. 네.
청문홍답 청춘의 꿈 요거를 갑자기 갈무리를 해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야, 신난다!
네. 네.
홍준표가 사실상 나를 지지했다!
자, 하와이 가지 않고만 내가 <laughs> 먹었어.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홍준표 대표님의 청년 소통 플랫폼인 청년의 꿈에서 제가 질문과 답변을 올릴 수 있는 성문청답, 청문석답 게시판을 만들어주셨습니다.
아하! 어허!
앞으로 더 다양한 경로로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야, 아, 나를 위해서
그랬는데,
네.
우리 준표 형이
아,
네.
이렇게까지 나를 배려해서 홈페이지에다 게시판을 따로 만들어 주셨어요.
개방을 해줬어.
예.
사실상 나를 후계자로 찍은 거야.
그렇습니다.
나한테 주는 표 사표 아니라고 우리 홍준표 대구시장이 얘기했잖아.
네.
얘들아 봤니? 이준석 후보가 저 게시글을 올리자마자 마치 깜짝 놀랐다는 듯이 이게 큰 오해가 발생했네 이거.
화들짝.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큰 오해를 시켰네 내가.
<laughs> 예.
라고 하면서 홍준표 쪽에서 언론에 공지를 바로 때립니다.
뾰로롱.
자, 청년소통 플랫폼 청년의 꿈 관련 보도 참고입니다. 김문수, 이재명, 이준석 대선 후보가 청년과 소통할 수 있도록 게시판을 오픈했습니다. 특정 후보에게만 열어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보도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정 후보에게만 열어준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야.
네.
보도에 참고해 주세요.
네.
기사에 이준석 때문에 그거 해줬다는 얘기 쓰지 마라.